오늘 경기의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는 이 판, 이청수는 동점을 만들어야 다음 경기가 있습니다. 이청수와 김민정의 대결. 격하게 쉬고 싶은 박쌤이라고 해주셨고요.
아, 제가 저번 진해 대회 때도 제가 하고 이제 또 여기까지 와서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피곤합니다.
<laughs> 네.
<laughs> 십일월에도 이제 또 뭔가 할 게 많습니다. 좀 자잘자잘하게.
우리 팬분들께서 계속해서 박쌤 하시는 많이 봐주시고요.
김캐스터님이 더 고생하셨습니다. 첫날부터 와가지고 혼자 대학부들을 또 잘 모르시는데 또 진행을 하시면서 배워가면서 또 했기 때문에 아, 다음에도 이제 같이 확실히 둘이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려웠어요. 네. 좋죠. 이청수와 김민정의 두 번째 판. 첫 번째 판은 홍사빠 영월군청 김민정의 승리였습니다. 금강장사 예선전 팔 강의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지금 일곱 명이 먼저 정해졌기 때문에 자, 이제 마지막 한 명. 이 둘 중에 결정됩니다.
자, 과연 누가 승리를 거둘지.
이청수와 김민정의 대결 갑니다. 들어갑니다.
잡치기, 배치기, 밀어치기, 안다리.
아, 안딸이 지금 들어왔는데요. 방어해내고 김민정.
와, 다시 장기전이죠.
어허, 김민정
패스 발작. 와, 팔이 상당히 기네. 저 거리에서 이제 또 삭바가 잡히.
샅바를 잡힙니다.
네.
앞쪽 샅바를 잡으면서 밀어내면서 자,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그대로입니다.
네, 남은 시간 이십육 초입니다. 어, 눈이 침침해서 잘 보이지도 않네요, 저거. 아,
김민정이 경고를 받군요.
네, 경고 받습니다. 김민정 장사.
자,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네, 김민정 공격적으로 나야 됩니다. 이제는.
십사 초,
네, 십 초.
십 초, 팔 초,
아무, 아무래도 장기전은 이청수 선수가 먼저 푸는 것 같습니다.
네, 삼 초. 다리를 걸었는데요. 아,
자,
일 초 남았군요.
일 초의 경기 시간이 남은 상황에서 재경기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쓰러지지 않았던 김민정 장사입니다.
자, 장애가 되어서 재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자세를 잡아야 됩니다. 일 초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이청수 선수가 먼저 장기전 자세를 취했다면 모두 경고가 주어지게 되고 결승, 아, 삼십 초만이 남, 연장 삼십 초만이 남게 됩니다.
일단은 김민정 장사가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판에서는 아무래도 이청수 선수 손을 먼저 풀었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지나면 양 선수 경고 하나씩을 받고 있게 되겠죠.
그렇죠. 경고.
그대로 영상전 삼십 초에 아마 돌입하게 될 겁니다.
자세를 잡아야 되고요. 자, 일어섰습니다. 이제 이청수도 일어났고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끝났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일 초 경기 시작이 끝났죠.
연장.
다시 재경기가 되겠습니다. 양 선수 경고 하나씩 있는 가운데 연장이 삼십 초.
이청수가 경고를 받게 되는군요. 먼저 장기전 자세를 취한 게 맞았습니다. 자, 바로 연장전.
마지막을 함께 해주시는 곽원순 주심과 함께합니다.
네. 자, 지금 연승철 감독이 뭔가 항의를 하러 왔고요.
자, 뭔가 이야기를 하고 돌아가시고 있습니다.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 있는 쪽은 김민정 장사입니다. 연장 삼십 초, 일 분의 절반의 시간 두 선수에게 주어졌습니다. 연장 삼십 초고요.
발을 잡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팔 강 마지막 주인공인데, 아, 워낙 지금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 즐비해서 이곳에서 금강장사가 되면 정말 강력한 금강장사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거의 웬만한 우승 후보들은 다 참가를 했습니다. 아쉽게 최영만 장사는 참가를 하지 않았지만은 웬만한 선수들은 모두 참가를 했죠.
누가 우승해도 이상하지가 않은 그런, 아, 지금 일곱 명이 뽑혔고 이 두 선수 역시 지금 팔 강의 자리를 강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일어섰습니다.
네, 자세를 잡습니다. 두 선수. 연장전 삼십 초. 경고 조심해야 됩니다. 두 선수.
그렇죠. 손을 푸는 경우에는 끝내야 됩니다. 들어갑니다.
호미거리, 호미거리!
호미거리! 호미 요정 김민정.
자, 김민정 장사가 마지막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여덟 명의 팔 강 진출자가 모두 가려졌습니다.
아, 박수를 보내는 전춘식 감독이고, 아, 김민정 포효하고 있습니다. 아, 호미 요정답게 마지막 기술은 호미걸이였습니다.
네, 자신의 필살기인 호미거리 기술.
보시죠. 이렇게 들어 올려서 호미걸이를 걸었습니다.
동시에 호미거리.
김민정이 완전히 완성을 시키면서 마지막으로 지금 팔 강의 주인공이 됐고, 어, 유일하게 이주용 선수만이 비장사네요.
네, 네, 모두 장사들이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자, 여덟 명의 선수를 먼저.
자,